대한민국 의료가 정말 벼랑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의대 증원 계획 숫자 보셨나요? 오 년간 무려 삼천삼백사십 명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들이 어디서 어떻게 교육받느냐는 거죠. 만약 여러분의 가족을 수술할 의사가 대학병원이 아니라 집 앞 동네 의원에서 수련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그 의사에게 몸을 맡기실 수 있으신가요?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말합니다. 의사가 부족하니 일단 뽑고 보자고요. 오 년간 삼천삼백사십 명, 지금 의대 정원보다 많은 숫자가 최종적으로 더 배출되게 됩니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봅시다. 갑자기 학생이 두 배로 늘어난 학교들도 있는데 강의실은요? 교수님은요? 해부할 시신은 어디서 구합니까? 이건 교육이 아니라 의사 면허 찍어내기 공장을 만들겠다는 소리나 다름없습니다. 준비 안 된 증원은 결국 의료질 하락으로 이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이 보게 됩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지역의사제입니다. 지역에서만 근무할 의사를 따로 뽑겠다는 건데 이분들 수련을 어디서 시키겠다고 하는 줄 아세요? 대학병원이 아니라 지역의 종합병원이나 심지어 동네 의원급에서도 수련을 받게 하겠다는 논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보건복지부에서 제작한 자료에 따르면 지역의 상급 종합병원을 수련 책임기관으로 정하고 종합병원급 이하 수련협력기관들을 묶어 다기관 수련을 받도록 추진하는 것인데 이 제대로 될 리가 없겠죠? 여러분, 지금까지는 왜 대학병원급에서만 수련을 받게 했을까요? 복잡한 수술을 배울 수 있고 다양한 환자 증례를 경험해보며 최첨단 장비들을 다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동네 병원에서 감기 환자 보고 간단한 처치만 배우면서 사 년을 보낸 의사가 과연 국민들이 기대하는 만큼의 역량을 갖춘 의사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이건 지역 주민들을 이등 시민으로 취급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역이니까 대충 배워도 된다? 이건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렇게 배출된 의사들이 과연 현장에 남을까요? 제대로 된 수련 시스템도 없이 지역에 묶어두면 십 년 채우자마자 다들 서울로 도망갈 준비만 할 겁니다. 결국 실력 있는 전문의는 사라지고 숙련되지 않은 의사들만 지역 의료를 떠맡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정부는 숫자에만 매몰되어 정작 중요한 질적 담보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처음 나온 이야기가 아닙니다. 작년 사월에 의료개혁특별위원회에서 의원급에서도 수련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처음 이야기가 나왔었고 많은 비판을 받았지만 계속 물밑에서 진행하여 이번에 다시 한번 보건복지부에서 증원된 지역의사들을 대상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의대 증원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은 아닙니다. 제대로 된 교육 환경도 없이 수련 시스템도 무시한 채 숫자만 밀어붙이는 정책은 의료 붕괴를 앞당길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부모님에게 동네 병원표 수련 의사가 진료하도록 맡기실 수 있겠습니까? 대학병원에서 제대로 수련을 받을 수조차 없을 정도로 의대 정원을 늘리면서 임시방편으로 그럼 동네 병원에서 수련받도록 하겠다고 하며 강행하는 것은 잘못된 정책입니다. 충분한 준비를 갖추지 않은 채 진행하는 증원은 오히려 의료 붕괴를 가속화시킬 뿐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